작년부터 데이식스, 큐더블유알을 중심으로 밴드 사운드 음악이 서서히 인기를 끌고 있는데, 그 전에는 컴퓨터, 미디를 이용한 인공미 넘치는 힙합 베이스의 곡이나 하우스, 클럽풍의 음악이 대세였던 걸 생각해보면 굉장히 재밌는 현상이죠. 대세가 변하고 있습니다. 대중들이 실제 인간이 연주하는 음악, 여기에 대한 갈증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밴드 음악이 더 우월하다 이런 의미는 절대 아니에요. 단 걸 먹으면 짠 게 땡기고 매운 걸 먹으면 시원한 게 땡기듯 사람들은 결핍된 걸 그리워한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연주하는 음악에 대한 갈증, 이게 대중적으로는 데이식스, 큐더블유이알, 인디씬에선 실리카겔, 너드커넥션, 이승윤 등 다양한 밴드에 대한 수요로 나타난 것 같아요. 이런 유행은 점점 가속화될 것으로 보이고 밴드 팬들이 그렇게 바래왔던 밴드의 시대가 다시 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올해는 오아시스, 콜드플레이, 원 리퍼블릭 같은 전설적인 밴드들의 내한 공연이 준비가 돼 있는데 세 팀 모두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대중적인 사운드를 들려주는 팀이라 아마 콘서트 이후로 이 장르에 대한 수요가 더욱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아이돌 음악은 쇠퇴할까? 그럴 것 같진 않아요. 앞서 말한 밴드 사운드에 정반대에 있는 팀이 바로 에스파죠. 밴드와 반대되는 아이돌이란 특성, 인공미 넘치는 쇠맛 가득한 사운드로 이공이사는 에스파의 해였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발매하는 음원마다 차트를 휩쓸었고 현재 사 대장이라는 뉴에아르 중에서 가장 독보적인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아이돌이 특정 장르의 상징이 되고 호평을 받기가 쉽지가 않은데 에스파는 Whiplash로 특유의 쇠맛과 세련되고 절제된 테크노, 하우스를 잘 소화했죠. 밴드와 아이돌, 다양한 형태의 팀이 공존하고 있는 걸 보면 현 케이팝 업계가 굉장히 건강하고 파이가 커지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리스너들이 편을 가르지 않고 다양한 장르를 즐기면서 서로 존중하는 그런 이상적인 형태로 나아가는 것 같아요. 연말에는 지드래곤이 케이팝 시장을 완전히 뒤집어 놓으셨죠. 안 좋은 억까를 이겨낸 뒤 보란듯이 클래스를 증명했고 든든한 팀원들과 함께 무대를 찢어놨습니다. 총 여덟 트랙으로 추정되는 정규 앨범이 곧 공개될 것 같은데 선 공개됐던 파워와 Home Sweet Home만으로도 파급력이 엄청났습니다. Home Sweet Home은 원래 빅뱅곡이란 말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탈퇴한 탑의 목소리를 에이아이 합성한 음원이 화제가 되기도 했죠. 솔직히 패배는 있으나마나 빈자리가 별로 안 느껴지는데 탑의 빈자리는 좀 허전하긴 합니다. 마마에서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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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ok을 듣는데 많이 아쉽더라고요. 남은 여섯 곡도 빨리 공개됐으면 좋겠는데 아직 구체적인 일정이 나오지 않아서 아쉽습니다. 설 전에는 꼭 공개됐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공교롭게도 와이지 출신들이 지난 연말에 동시다발적으로 활동을 시작했는데 우선 투애니원이 재결합 콘서트를 진행했고 로제, 제니, 리사가 각각 솔로 활동을 했죠. 특히 로제의 아파트는 작년 최고의 글로벌 히트곡으로 남았고 후에 발매한 솔로 정규 일 집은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아직 블랙핑크 팀 활동은 와이지에서 담당하니까 앞선 성과를 기반으로 블랙핑크가 다시 활동을 한다면 한동안 주춤했던 와이지에겐 엄청난 호재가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제가 예전에 얘기했던 키스 오브 라이프와 영파씨 그리고 큐더블유이알의 활동도 기대가 됩니다. 대형 기획사 출신이 아닌 팀들이 실력과 기량만으로 충분히 인정받고 있는 상황이 재밌고 대세 장르가 아닌데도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영파씨는 음원 성적이 좀 아쉽지만 계속해서 힙합의 길을 걸으면서 단순히 컨셉이 아니라 힙합의 진심이다 라는 걸 증명 중이죠. 특히 슬라피에 출연했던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 댓글에서 보이는 것처럼 아직 랩 스킬이 조금 부족해도 용기 있게 들이받는 모습, 이게 참 멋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중적인 성공을 거둔다면 저물어가는 국힙 씬의 구원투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큐더블유이알이 어디까지 올라갈지가 기대가 되는데 에스파와 와이지 동문들이 먹은 차트에서 데이식스와 함께 고군분투 중인 팀이죠. 육수 오타쿠 장사를 한다는 비판은 오래전에 박살났습니다. 일본 아이돌 출신 보컬 시연의 목표는 큐더블유이알로 다시 일본 진출하는 것이라고 하는데 꼭 이뤄졌으면 좋겠어요. 재밌잖아요. 언더독의 반란, 낭만의 실현, 이런 서사 참 즐겁습니다. 언더독의 반란이라고 하니까 보이그룹 플레이브 얘기를 또 추가하고 싶은데 버추얼 아이돌이라는 굉장히 마이너한 장르를 시작해서 수많은 비아냥을 이겨내고 당당히 메인스트림에 자리를 잡았죠. 개인적으로는 여섯 번째 여름 프롬을 추천하고 싶은데
반복되는 계절의 중간에 있어.
이 팀을 통해서 느끼는 게 결국 중요한 건 음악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플레이브의 성장은 리스너들이 즐길 수 있는 장르의 한계가 깨져가는 기념비적인 사건이라고 생각해요. 뭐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 취향에 기초한 분석, 바람일 뿐이고 음악계는 늘 그랬듯 다양한 화제, 이슈가 생겨나겠죠. 역주행이나 숏폼에서의 유행으로 깜짝 스타가 탄생하기도 하니까 점점 예측이 힘들어진 만큼 그 의외성을 즐기면서 우리 모두 이천이십오 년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